자, 안녕하세요. 황후신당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도 서른일곱 살 무진생, 이제 서른여덟 살 되는 무진생. 무진이라는 자체를 내가 한 요 근래 한 네 명 정도 봤는데, 와, 근데 하나같이 다 똑같이 몸이 너무 아팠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직장에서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어, 남자친구, 그러니까는 그때는 제가 여자, 여자들을 좀 봤었는데 남자친구하고 또 어마어마하게 싸웠던 것 같아요. 우리 무진생. 이게 이제 삼재를 때문하려고 그랬던 것 같기는 합니다. 자, 무진생 친구분들이요. 무진이라는 자체가 사주에 신기가 대단해요. 그래서 신기가 대단한 친구들은 보편적으로 부모의 복이 적습니다. 그래서 부모를 내가 건사하거나 부모 때문에 내가 속 썩거나 부모 때문에 내가 뭔가 좀 가슴이 답답하거나 가정에서 내가 큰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랐던 받고 자랐던 내가 커서 이 시점에 부모님이 나한테 약간의 좀 어려움이 될 수 있겠다. 왜냐면 하나같이 부모님들 때문에 걱정 근심을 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았던 걸로 저는 보여져요. 그렇지만 이 무진생 자체 이제 서른일곱 살이 서른여덟 살로 돼가면서 내가 원하던 방향으로 어, 능력이 향상되고 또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제 흘러갑니다. 자, 갑진년에 너무 많이 힘들었던 게 또 무진생 친구분들이었어요. 자, 일이 잘 풀릴수록 내가 겸손해야 되고 또 벼가 익을수록 고개를 숙여야 되는 것처럼 무진생들이 굉장히 잘났어요. 진짜 잘났어요. 머리, 두뇌 명석합니다. 그리고 직장에서도 인정받고 빠리빠리하고 업무 처리가 정말 대단해요. 무진생들이. 자, 내가 뭔가 이렇게 힘들게 여지까지 왔다 그러면 을사년에는 큰 힘을 들지 않고도 일이 좀 잘 풀릴 수 있는 그런 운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목적을 달성하기 딱 좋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노력하세요. 자, 우리 무진생 친구분들은요, 어, 내가 본업에 충실해야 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비즈니스 하는 친구들은 이 마인드 컨트롤 정말 잘해야 됩니다. 내가 싫고 좋은 것들을 너무 따지다 보면은 내 능력을 잃어버릴 수 있어요. 싫든 좋든 내 비즈니스에서는 정말 포커페이스 유지 너무 잘해야 되는 친구들이 무진생이에요. 자, 그 대신에 내가 뭔가 어, 많은 이익을 얻게 될 수 있는 그런 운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주변에서 도와주고 그 다음에 나를 뭔가 이렇게 뭐라 그러지? 잘 이끌어갈 수 있는 상사도 잘 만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내가 좀 안 풀렸던 일들이 누군가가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좀 풀려질 수 있는 그런 귀인의 회복운들이 너무 좋은 띠가 또 무진생입니다. 아, 그 대신에요. 저거는 있어요.
사랑하는 사이, 뭐 이성 간의 관계 이런 것들은 뭔가의 권태기나 그 다음에 뭔가 서로 싸우는 일, 말다툼 뭐 이런 것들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뭐 겪어야 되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도 을사년에는 내가 얻는 것이 훨씬 더 많은 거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우리 친구들은요, 내가 한번 결정한 일을 번복하는 일들이 별로 없어요. 무진생이. 그래서 내가 밀고 나가는 일들을 천천히 잘 밀고 나가시다 보면은 내년에 승진운도 있고 또 좋은 기회도 찾아오고 내가 이직운도 잘 들어와 있기 때문에 본인이 노력한 만큼의 결과물은 반드시 따라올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거 하나 고치셔야 돼요. 소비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요, 돈이 계속 새는 띠가 또 무진생이에요. 이상하게 무진생들이요, 돈을 잘 모으는 것처럼 보이는데도 돈이 잘 안 쌓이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건 약간의 소비 습관이 문제긴 합니다. 그래서 헛된 돈을 쓰지 않도록 내가 관리에 힘쓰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대인운이 좋아서요, 뭔가 예전에 사이가 안 좋았던 것들도 이렇게 사이가 좋아지고 오해가 풀리고, 어, 말을 하세요. 내가 싫었던 거 표현을 하세요. 어, 이성적인 면도 좋고 동성도 괜찮고, 내가 뭔가 불편했던 관계를 내가 먼저 손을 내밀고 내가 뭔가 이렇게 화해 요청을 한다면 반드시 화해를 할 것이고 내가 대인 간의 관계도 좋아질 거로 저는 보여지기는 합니다. 자, 자신의 분야에서 인정을 받고 공을 세우는 그런 기운들이 너무 좋습니다. 자, 또 하나, 어, 우리 무진생 분들이요, 사주의 무라는 자체가 큰 산을 의미하고 또 뭐라 그럴까, 흙을 의미해, 토. 그래서 이런 무진생 분들은요, 어, 산을 바라보거나 아니면 물을 바라보거나 이런 기운들도 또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무진생들 내년에 이사하실 때, 어, 산이 큰 곳으로 이사를 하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앞에 뭐 강을 바라보거나 호수를 바라보는 곳으로 이사를 움직이시는 것도 너무 저는 좋을 거라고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또 우리 친구들은요, 어, 줏대가 되게 강해요. 제가 봤던 친구들은 굉장히 강하면서도 강하다 보니까 또 부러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무진생들은 적당한 게 없어요. 뭐 아니면 도예요. 부러지든지 아니면 꼿꼿하든지. 이거를 제가 스무스하게 좀 잘 넘길 수 있는 그런 페이스를 찾는 것이 가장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을사년에는 내가 일이 좀 잘 풀려요. 그래서 뭐 주변에서도 나한테 도와준다는 사람도 많고 또 효율적으로 일을 좀 처리해 나가시면은 훨씬 더 좋아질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리고 손윗사람, 나한테 윗사람을 만나서 그 윗사람에게 귀한 정보나 이익도 따르기 때문에 충분히 참고하시고 조언도 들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무진생분들은요, 어, 그 대신에 이런 오장육부의 기능의 장기가 약하고 면역력이 떨어지는 시기가 와요. 그리고 두통이 심하게 올 수도 있어요. 그건 스트레스입니다. 그래서 오장육부를 따뜻하게 항상 이렇게 순환이 될 수 있도록 피의 흐름 자체가 어, 이제서부터 잘 안 흘러가서 뭔가 이렇게 몸이 아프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약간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무진생 친구분들은 면역력 관리, 그 다음에 혈액순환 좀 잘 되게 그런 것들 해보시면 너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것도 하나 또 걱정거리가 있어요. 제가 이게 무진생분들을 좀 풀다 보니까는 욕심을 낼 때가 있는데 부동산에 욕심을 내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혹시라도 경매를 공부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부동산에 갭 투자하시는 분들 혹시 이거 보신다면은 어 절대 제발 부탁이니까 빚에 빚을 내서 빚에 빚을 내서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거 다 날립니다. 나중에 어려움 너무 많아요. 갭 투자 하나만, 딱 하나만 할 수 있는 건 하나만 하세요. 그리고 무진생 자체가 토의 흐름이 너무 좋기 때문에 부동산을 재테크를 하면은 잘 되긴 하는데요. 특히나 이 경매와 갭 투자에 너무 욕심을 너무 많이 내다 보면은 내가 잃어버릴 수 있어요. 그거 아니라면은 내년에 집을 한 채 구입하셔도 좋고, 내가 집 한 채 정도는 갭 투자하는 거 괜찮으시니까 그렇게 부동산에 재테크하시는 거 저는 추천합니다. 자, 가감한 결정이 필요하실 거예요. 그때는, 그때는 상담 좀 받으셔가지고 어느 지역이 나랑 맞는지 그렇게 고민해 보시고 부동산 잡으시면은 훨씬 좋은 곳으로 가서 금전 재물운이 열리는 시기니까 상반기 화이팅 하시고, 그 다음에 무진생분들 항상 몸으로 조금 걱정할 일이 올해 갑진년에 많거나 부모님 일로 힘들었던 분들은 내년에 을사년에 좀 잘 풀려가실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희망찬 한 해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